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와 엄마의 수학 정서를 돌보는 우리 집 수학 주치의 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풀이 과정을 꼭 써야 한다. 어, 이것과 해답지를 봐서는 절대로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 얘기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이들이 나이가 몇 살이냐에 따라서 때로는 정답이고 때로는 정답이 아닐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아이가 재수생이야. <laughs> 아니면 고삼이야. 그런 애가 해답지를 보고 풀이 방법을 계속 생각하고 앉아있어. 이건 안 되죠. 그리고 그 친구가 풀이 과정을 정리하지 않고 그냥 막 답만 써. 안 돼요. 고삼은 배울 거 다 배웠잖아. 재수생은 배울 거 다 배웠잖아요. 걔는 이미 십이 년간의 개념을 정리를 다 할 줄 아는 능력을 가졌다고 가정을 하고 하는 거야. 그리고 그 정도 되는 나이 애들이 해답지를 보는 거는 어떻게 이 문제의 그 조건에서 문제풀이를 가기 위한 어떤 그 실마리를 찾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 힌트를 딱 봐버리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얘가 생각할 거리가 사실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 첫 번째 그 힌트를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얘가 해답지를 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애들이 어려요? 초등학생이야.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은 진짜 말할 것도 없이 걔네가 뭐 할 게 있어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겨우 할 줄 아는데 걔네들이 무슨 풀이 과정을 정리하면 얼마나 정리하겠습니까? 걔네들하고는 차라리 말을 하는 게 백 번 낫습니다. 넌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니? 한번 말로 한번 해봐. 아, 그럼 애들이 말해. 아, 그래? 그렇게 말한 것을 정리해줘. 네가 말한 걸 수학으로 하자면 이런 거야 하고 보여주는 거. 이게 이제 저학년 애들한테의 어떤 풀이 과정이겠죠? 중학년 정도가 됐어요. 중학년 때는 애들이 생각수학에서 계속 이걸 배우잖아요. 구하려는 게 뭐지? 어, 너는 그걸 어떻게 풀 거니? 네 풀이 방식을 다른 사람한테 한번 설명해봐. 맞았는 틀렸는지 확인해봐. 뭐 이런 얘기들을 이제 생각수학에서 계속 그런 단계를 배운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이가 그 서술의 순서에 맞게 정리할 수 있는지 정도만 확인하면 되는 거지. 얘가 풀이식을 수학으로 아주 수학식으로 멋지게 정리할 수도 없고 거기 소설 쓰듯이 막 말 붙여서 굳이 그렇게 할 필요도 없다. 그렇게 할 시간이 있으면 차라리 그 시간에 뭘 하면 돼? 애하고 대화를 해야죠. 응. 이게 나타내고 이 문제가 나타내고자 하는 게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그 내용을 풀기 위해서는 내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 어떤 걸 활용해야 되는 건지, 왜 그 방법을 선택하기로 네가 생각을 했는지, 다른 방법은 없을까? 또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본다던가, 어, 너는 이렇게 했는데 그럼 해답지에서는 어떻게 나왔을까? 같이 연구해본다던가. 다 가능한 얘기예요.
초등학교 고학년이 됐어요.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똑같은 문제를 다양한 방법으로 풀 수 있는 기술이 생겨요. 그런 걸 배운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소금물 농도가 이십 퍼센트고 소금물의 양이 이백 그램일 때 소금의 양이 얼마니? 이런 문제를 우리가 푼다고 할 때 이거를 비와 비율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고 비례식을 세워서 문제를 풀 수도 있고 아니면 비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니면 분수로 만들어서 분수, 똑같은 크기가 같은 분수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다양한 풀이 방법을 알게 돼요. 자기가 일부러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그동안에 쌓아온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면 그럴 때 얘가 풀이 과정을 하나를 정리를 했다. 근데 그거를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까? 그걸 굳이 식으로 쓰지 않아도 말로 해봐도 사실은 굉장히 충분하고 다른 친구의 풀이하고 같이 연구, 서로 비교 분석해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어, 나는 이걸 비와 비율로 했는데 쟤는 비례식을 썼네. 어머, 비례식 나쁘지 않다. 어, 어떤 애는 어, 분수, 크기가 같은 분수로 했네. 야, 그렇게 하면 애기들도 풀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얘가 해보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초등학교 때 애들이 수학 문제 풀이 과정과 해답지를 대하는 태도와 고등학교 애들이 풀이 과정과 해답지를 대하는 태도는 달라야 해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엄마표가 훨씬 빛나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그걸 해줘? 누가? 사고력 학원에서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 거기서 그걸 해줘요? 학원이라는 곳은 정리를 해서 깔끔하게 있어 보이게 보이는 게 그들이 하는 일이에요. 아니, 그래야 엄마가 돈 내는 맛이 날 거 아니야. 근데 그렇게 정리하는 시간에 애랑 엄마랑 차라리 대화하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지. 이해 가시죠, 여러분? 그래서 초등학교 특히 저학년일수록 애들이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풀이 과정을 쓰는 데 집착하지 말고 그것을 말로 풀어서 정리하는 법을 알려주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다. 그 얘기를 꼭 말씀을 드리고, 해설지도 마찬가지. 무조건 해설지 안 보고 무조건 생각해라 이런 게 아니라 도대체 어떻게 이 문제 상황을 사-, 해석하고 있는지 해설지를 보고 해설지에 나와 있는 설명 자체가 너무 어렵다면 엄마가 아, 얘가 말하는 건 바로 이런 뜻이야 라고 설명을 해준다던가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 라고 생각해보게 하는 거, 그것이 훨씬 더 남는 거다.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왜냐면 어떤 분이 좀 질문하셨거든요. <laughs> 풀이 과정이 맘대로 안 나온다고. 근데 그 질문한 친구가 이 학년이야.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초등학교 이 학년 애한테 뭐 그럴듯한 풀이 과정을 요구하는 것은 옳지 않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거를 정리, 글자로 정리하는 사이에 버려지는 그 생각이, 그 아이의 생각이 너무 아까울 수 있으니 그걸 아이와 말로 주고받는 것이 훨씬 더 낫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